아니, 근데 그 카톡에 우리 강연 지역위원장님이 각 위원회에서 한 5분간 소개하고 앞으로 계획을 이야기를 해라고 이제 이렇게 지시를 내리셨고, 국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해갖고 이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이거 갑자기 이렇게 이제 설명해 주셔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 이제 일단은 저희 장애인위원회에 이제 위원장 두 분을 제가 지금 지목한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한 분보다 두 분이 더 나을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홍보위원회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이제 일단 무엇보다 이제 일단 재정 부분은 당원분들로 통해서 이제 각 우리 이제 지역에 있는 장애인분들 그렇게 이제 연계를 해서 복지단체와 또 연계를 하고, 또 이제 우리 사하구에는 또 우리 사하을 지역에 다 있습니다. 사장애인 자립, 장애인협회, 그리고 사하구 장애인 복지관, 그리고 사하구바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이렇게 지금 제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장애인분들 중에서 여러 가지 좀 민원을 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다시피 편의시설 증진법에 관련돼서 이제 새로 건물을 짓는다든지, 근데 편의시설이 안 돼 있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그분들이 어떤 장애인 복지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살아가시면서 이제 좀 힘든 부분도 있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부양가족이 있는데 부양가족분들이 재산이 있고 전혀 도와주지도 않고, 그리고 또 수급자들이 될 수 없는 이런 또 장애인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상담과 이제 그런 여러 민원, 구청이라든지 동사무소 이런 데 또 이런 일들도 제가 이때까지 평생 이렇게 해왔습니다. 장애인 때보다는 지금까지도 그 일을 계속 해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우리 더불어민주당 장애인위원회가 있다라는 것을 대외적으로 좀 홍보하고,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이나 이렇게 마케팅이라고 돼 있는데 그 뭐 사업하는 업체는 아니고요. <laughs> 그냥 홍보 쪽으로 이렇게 크게 홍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 부분을 하려면 발대식을 해야 되고, 거기 또 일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멤버들을 짜서 저희들이 그 지역에 있는 아시다시피 장애인분이라면은 노인분들도 계시고 여성 장애인분들도 계시고 아동 청소년 장애인분들 계시고 모두가 큰 폭으로의 장애인분들 계십니다. 시각장애인, 장애인 계시고 또 그분들이 힘든 부분은 동료 상담으로 통해서 그분들의 힘든 부분을 좀 부분을 좀 하고, 그리고 스스로 또 모이는 자조 모임을 만들어서 형성해서 더욱더 이제 우리 당원 가입을 더 이제 주도적으로 먼저 역할을 하려고 이렇게 한번 좀 만들어 봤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똑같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까지 다 써 계시네요. 앞으로 지금 사흘 지역위원회에서 장애인위원회가 제일 발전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이창숙 여성위원장님, 여성위에 대해서.
네. 저도 <clears throat> 파워포인트를 좀 준비를 해서 좀 빔을 쏘면서 우아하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어저께 저희들 정치 아카데미 1기 수료생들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모임이고 이래서 거기 좀 다녀오고 한다고 또 제가 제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clears throat> 파워포인트를 만들지 못했고요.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여성위원회가 6월 28일 날 양향자 최고위원님을 모시고 발족을 했고, 그때 부위원장이나 각 동별 책임위원장들도 다 이제 그때 선임이 됐었는데 그분들이 자기 소개를 할 때 그 말씀을 안 하셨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그동안 좀 부정기적으로 수시로 작은 인원이지만 계속 만났고, 그때마다 저는 여성위원회 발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우리 사흘이 두 쪽으로 나뉘어지면서 거기에 대한 관심사가 더 커가지고 실질적으로 여성위원회 활동에 대해서는 좀 더 안정되면 또는 어쩔지 모르니까 하면서 전부 다 소극적인 자세로 나왔고, 또 여성 당원들이 이 정치에 관해서는 조금 어떤 큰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은 좀 소극적인 경향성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정치 아카데미 그 1기 수료생들 모임에 갔더니 제가 원래 여성위원회에서 활동을 할 때 사을 지역에 탈북민들도 많고 또 다문화 가족들도 많다는 걸 알고 그쪽으로 방향성을 좀 잡았었는데, 어제 저희들 1기 수료자 중에 그쪽으로 앞으로 좀 돈이 될 거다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고 포커스를 맞춰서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아예 안 하고 조용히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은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6월 달 지방선거를 두고 아무래도 여성 당원들이 좀 활동을 해서 우리 출마자들을 음량으로 조금 도와야 되는데 너무 좀 침체된 상태에 있고 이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끌어올릴 수 있을까 좀 관심을 가지고 적극성을 띠면서 사흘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려면 뭔가 좀 다이나믹한 무엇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머리를 굴리다 보니까 권양숙 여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1년도인가 12년도에 권양숙 여사님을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강세현 지역위원장님 이제 주선으로 저는 이제 따라갔죠, 그때. 그래 갔었는데 그분께서 저에게 또 해주신 말씀도 있고, 그것을 또 그분께서 우리 사흘을 방문하신다 했는데 유야무야 됐었어요. 이제 그런 과거의 전력들을 생각하면서 권양숙 여사님을 봉하마을로 방문을 하러 가자라는 거를 슬로건을 내걸고 여성위원들을 좀 자극하면 좀 더 열의가 발상되지 않을까. 그럴 때 그 자리에서 이제 우리의 각오도 좀 다지고 아무래도 사흘이 좀 승리를 해야 되니까 좀 우리 출마자들이 좀 더 힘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좀 움직여야 되겠다 이 생각에서 이제 첫 번째로는 연말이나 연초에 권양숙 여사 봉하마을에 우리 여성 당원들 단 10명이든 몇 명이든 좀 가서 그분의 도움을 좀 청하고, 아니 두 번째로는 또 양향자 최고위원을 다시 모셔서 초청 강사로 모셔가지고 뭐 좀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하는 이런 큰 좀 제목을 가지고 움직임으로 인해서 좀 주목을 받게 해야 되겠다라는 계획까지만 지금 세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활동을 못하고 그냥 끌려가는 것 같은 이 느낌은 우리 지역위원회 현재 처해진 상황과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생각하고 새해부터는 좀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출마하시는 분들에게 음량으로 도움이 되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역위원장님께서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발표하고 있는데 우리 지역위원장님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좀 섭섭한 생각이 듭니다.
전혀 아닙니다.
그 전혀 아니라도 지금 현재 드러나는 현상이 그렇다는 겁니다.
전혀 아니고 다 듣고 있습니다. 여성위원장님 말씀을 아주 잘 그리고 이거는 이제 권양숙 여사님하고 사실은 그쪽하고 협조가 있어야 되거든요.
잘 들었습니다.
네, 그주시면 협조가 있어야 돼가지고, 예. 그래서 그분들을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고 권 여사님이 그 사회에 오실 수 있는지 아니면 오시면 가장 좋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방향으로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
저희들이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분이 그때 노무현 대통령 몇 주기를 5주기인가 몇 주기인가 지나고 난 뒤에 방문을 하게 한 6월경에 방문을 하겠댔는데 대답이 없으셨어요. 저도 이제 말을 안 했었고 또 그분께서 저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그때 제가 아파트 이제 대표 입주자 대표회장을 하다 보니까 그분께서 저를 딱 보시더니 하는 말씀이 정말 회장감이다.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겨지니까 열심히 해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알겠다. 그러면 우리 좀 지역 사을로 좀 방문을 해달라 이라니까 오겠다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분이. 그러니까 그 약속을 이제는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는 제안이 들어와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가시든 오시든, 근데 그분이 오시는 것보다 우리가 봉화마을로 여성 당원들하고 찾아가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 추진하겠습니다. 추진하고 그다음에 영양대책으로 한번 더 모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추진하도록 그리고 제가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계획 먼저 상세 계획을 세우시면은 세워 제출해 주시면은 심의해 가지고 지원하겠습니다.
예, 음, 네, 그렇게 하고. 네, 그다음.
자, 그 다음에 그 감천이동 협의회장 김건종 협의회장님께서 준비하신 내용 발표해 주십시오.
공장장님이 대구 12 스타렉스 쪽 하나를 오늘 공화가
되십니까?
미리 예약했어요. 네?
사실 지금 그 제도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제가 일이 좀 일하는 데서 좀 문제점이 좀 많이 나가지고 그래 좀 바빠서 그 준비를 못했는데 그 사무장님께서 그 발대식을 뭐 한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 그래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오셨는데 그래가지고 뭐 제가 좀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 나름대로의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지 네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지, 우리하고 지금 같이 한 배는 타고 있을 때 따로 노를 젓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뭐 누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는데 그분들하고 또 이제 또 한 분은 이제 그 조경태 씨, 이제 조경태 씨하고 이제 또 한 그룹은 이제 마을 주민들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다 이제 당원들도 그렇고 우리 그 사을 좀 발대식을 좀 성대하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옆에서 보는 눈이 좀 틀려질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작게 해버리면은 그렇지 하 그런 소리밖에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이왕 할 거 좀 우리 당원 전부 다 힘을 좀 합쳐서 좀 성대하게 강천도 마찬가지고 다대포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버리면 옆에서 보는 눈이 조경태도 복을 먹을 것이고 그 강노시 되는 분들도 좀 복을 먹을 것입니다. 제가 고민고민하다 보니까 방법은 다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한 조사한 내용입니다. 일단은.
기왕 이제 이야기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사무국장님하고 좀 이야기 좀 해봤는데, 그래, 지금 뭐 결국은 뭐 깨놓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경쟁이 있는 후보자들 공천에서 잘 발탁해가지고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공천의 문제가 되는데, 아시겠지만 매우 비논리적인.